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마르셀 소프트빅 세탁비누 24개 입. 넉넉한 용량으로 더욱 깨끗하고 부드러운 빨래를 경험하세요. 온 가족 옷감에 순하게 작용하며 뛰어난 세척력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가디록24 원형 빨래 건조대가 특별 할인가로 20% 할인된 5,200원에 득템하세요. 앙증맞은 아기 빨래도 넉넉하게 건조할 수 있는 그린 색상의 실용적인 빨래 건조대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스타투스 커피 방향제로 상쾌한 헤이즐넛과 달콤한 카라멜 마끼아또 향을 즐겨보세요. 7,140원으로 기분 좋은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데일리픽 운동화 세척 브러쉬로 깨끗함을 선물하세요. 21% 할인된 7,900원에 득템하세요. 꼼꼼한 세척으로 새 신발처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COP 과탄산소다로 강력하고 깨끗하게 OCI 국산 고급 과탄산소다가 48% 놀라운 할인가로 25kg 대용량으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